안녕하십니까. 10월 첫째 주 비전뉴스입니다.
우리는 논산 1알 영혼구원과 12개국 집중 선교를 위해 복음의 능력으로 무장한 그리스도의 행복이 흐르는 생수의 강이 된다.
우리가 선을 행하되 낙심하지 말지니 포기하지 아니하면 때가 이르매 거두리라. 갈라디아서 6장 9절의 말씀입니다. 어느덧 우리의 가을 행복 모임이 5주차를 맞이했습니다. 이번 주에도 우리는 우리의 베스트들을 행복 모임으로 초대해야 합니다. 특별히 마음의 문이 열린 베스트들은 지속적으로 같이 행복 모임에 참여하여 복음의 능력을 경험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강력하게 역사해 주시도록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하며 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 혹 베스트들의 마음이 많이 열렸다고 확신되면 바로 주일 예배로 인도하는 것이 좋습니다. 아울러 6주차에 있을 특별 이벤트를 행복 모임에서는 미리 준비해 주시고 이 특별 이벤트가 우리 베스트들의 마음을 더욱 활짝 여는 귀한 도구로 쓰임받도록 지속적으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잘 되고 있습니다. 기도하면 더 잘 됩니다.
우리 교회 모세대학 학생들과 어르신들을 위해 가을 경로관광을 가려 합니다. 이번에 방문하는 태안 안면도는 아름다운 바다와 가을 하늘, 시원한 바람이 만나는 곳으로 어르신들께 즐거운 추억을 선사해 드릴 것입니다. 이번 경로관광은 15일 목요일 아침 9시 교회에서 출발하여 저녁 6시에 귀가하는 일정으로 진행됩니다. 신청 및 문의는 남태코 전도사에게 해주시기 바랍니다.
장담 하나 할까요? 우리는 어제와 똑같은 신앙을 갖는다면 결국 도태되고 말 겁니다. 만약 오늘 다르더라도 누군가는 의심할 거예요. 우리 안에 복음은 가짜라고. 또 그들은 수군대겠죠. 우리의 신앙은 처음이 최고였다고. 하지만 정작 새겨들어야 할 말은 따로 있습니다. 바로 우리 안의 복음. 우리 안의 복음이 더 빛날 수 있게 우리 스스로 개혁해야 합니다. 처음의 고백, 처음의 결단, 처음의 사랑이 회복되어야 합니다. 주저하지 마십시오. 우리 안의 복음이 우리를 새롭게 할 겁니다.
10월의 스피릿, 복음 안에 새롭게 되는 개혁입니다.
충남지방의 연합부흥성회가 이번 주 월요일부터 수요일까지 부여중앙교회에서 진행됩니다. 낮 집회 참석은 오전 10시 교회에서 출발하며 저녁 집회 참석은 오후 7시 교회에서 출발합니다. 아울러 이번 주 수요 예배는 연합부흥성회에 참석하는 것으로 대체되며 낮 예배는 모이지 않습니다. 다니엘 천사기도회의 월요일과 화요일은 연합부흥성회 참석으로 대체되며 목요일에만 천사기도회가 진행됩니다. 내일부터 수요일까지 새벽기도 시간은 10월 새벽기도 11조 기간으로 드려집니다. 10월 겟세마네 기도회가 이번 주 목요일과 금요일 저녁 9시 카도시 채플에서 있습니다. 부흥 새벽기도회란 주제로 열리는 특별 새벽기도회가 19일부터 23일까지 일주일간 진행됩니다. 기독교 핵심진리 연구반이 오늘 오후 1시 30분과 오후 5시 중등교회에서 있습니다. 캄보디아 에바다 사랑의 교회 개척 및 성전 건축 기공 감사 예배가 다음 주 주일 캄보디아 현지에서 있습니다. 이를 위해 담임 목사님 네 분께서 7일에 출국하셔 14일에 귀국하시는 일정으로 캄보디아를 다녀오시게 됩니다. 세례 예식이 다가오는 18일 주일 2부와 3부 예배 중에 진행될 예정입니다. 내동 아파트를 위한 전도팀 준비 모임이 이번 주 화요일 오후 2시 청년 공동체실에서 있습니다. 강경 감찰의 샘물교회 개척 예배가 오늘 오후 4시에 있습니다. 경순자 집사님의 장녀인 지선정 양의 결혼식이 돌아오는 금요일 오후 1시 노블레스 웨딩홀 그레이홀에서 있습니다. 방승정 집사님께서 낙원놀이 가게를 개업하셨습니다. 김성백 집사님께서 지난 2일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으셨습니다. 유족들을 위해 기도와 위로를 바랍니다. 강인혜 권사님, 이진영 성도님 1독, 이영수 권사님 7독 하셨습니다. 입원하신 성도님들을 위해 기도 부탁드립니다. 이번 주 식당 봉사입니다. 다음 주 식당 봉사입니다. 이상 10월 첫째 주 비전뉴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